안녕하세요. 아, 백목사의 시사 브리핑. 이번 시간은 우리가 이단에 대해서 시리즈로 좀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에, 코로나가 발생됐을 때 에, 대구에서 신천지가 많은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이제 집회를 하면서 에, 코로나가 대량 확산이 된 이제 사건이 있었는데요. 어, 매스컴이나 또, 어, 이런 관계자들이 일반적으로 이제 교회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에, 그게 이제 일반적인 교회로 이제 오해하는 에, 세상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정확히 얘기를 좀 하고, 아, 특별히 이단이 얼마나 이제 이게 뿌리가 깊고, 어, 그들이 다 연결이 돼 있는지, 그 우리가 교회라고 생각하는데, 에, 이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 이단들이 예, 독버섯처럼 <clears throat> 하고 차지하고 있는지, 예, 이런 것들을 좀 한번 예, 살펴보고자 합니다. 에, 이제 우리가 강남 같은데 이제 길을 가다 보면 <clears throat> 이렇게 전철역 앞에서 어떤 사람들이 뭐 전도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근데 거기는 이제 기독교를 표방하는 이단들도 있고, 또 불교나 기타 이제 무속 신앙들을 표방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어, 제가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한테 성경을 가르칠 때 이단에 대한 경각심을 좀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물론 이제 학생들이 채플이나 이제 성경 공, 어, 시간에는 크리스찬이 아닌 학생들도 이제 듣고, 음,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을 좀 가르쳐 주려고 제가 이제 인터넷 조사해서 과제를 한번 제출하라고 하면, 대학생들의 이단 피해 사례 같은 걸 좀 제가 조사해 보라고 하면 인터넷 찾아보면 깜짝 놀라는 거죠, 학생들이. 어, 이런 게 있나. 뭐 예를 들어서 뭐 무속신앙 같은 그런 이단들은 지나간 청년들에게 뭐 잠깐 좀 얘기하자고 그러면서, 어, 학생들이 조사한 이제 사례예요. 보면 뭐 얼굴이 뭐 안 좋은 뭐가 있는 거 보인다, 뭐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해가지고 뭐 어, 사실 집안에 뭐 문제 있으면 어떻게 알지? 뭐 이렇게 해갖고 이제 커피숍에 가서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뭐 구슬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그래서 돈을 뭐 몇백만 원씩 이렇게, 에, 뜯어가는 사기를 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같은 그런 방법으로 기독교를 표방하든지 다른 무속신앙이나 다른 종교를 표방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이제 젊은 사람들을 유혹하는, 그래서 실제로 거기에 빠져서 신천지 같은 경우는 집을 나가고 직장도 그만두고 거기에 이제 합숙소에 들어가서 생활하는, 그래서 이제 그 이단에 빠진 자녀들, 가족들을 다시 이제 돌이키기 위해서 많은 가족들이 고생을 하고 하죠. 그리고 특히 이제 신천지 같은 경우에 이제 있던 그런 이제 빠졌던 사람들이 다시 회복이 돼서 거기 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을 다시 구출해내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상담센터도 하고 그런 경우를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전에 보니까 오씨엔이라고 하는 이제 예, 방송에서 구해줘라고 하는 이런 드라마를 한 적이 있어요. 저도 이제 그, 어, 이걸 이제 들어보고 한번 쭉 봤어요. 이게 이제 굉장히 그, 아주 그 이단, 이단들 교주들이 얼마나 이제 타락되게 사람들 유혹해서 돈과 또 여러 가지 성적인 거, 뭐 기타 등등 자기 명예 뭐 이런 걸 아, 뺏으면서 사람들을 세뇌시키고 구속하고 아, 착취하는지 이런 것들을 아주 적나라하게 예, 나타내는 영화인데요. 드라마인데요. 관심 있는 분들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예, 제가 이제 그, 어, 이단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관심을 갖게 된 것은 구십 년대 중반에 에, 현대종교라고 하는 이제 이단을 고발하는 이제 그런 잡지가 있죠. 그걸 처음 이제 시작하신 분이 이제 탁명환 소장님인데, 그분이 많은 이제 이단, 한국 기독교 이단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하고 그걸 책으로 월간지로 발표했더니 많은 이단들이 이제 그분을 테러를 했죠. 근데 결국은 이제 대성교회라고 하는 곳에서 운전기사를 사주해서 이제 집으로 가시는데 테러를 해서 이제 돌아가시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교회를 이제, 이제 고발을 하니까 수많은 이제 살해 위협과 테러를 당해도 그걸 지켜주셨는데 결국은 돌아가셨죠. 그래서 제가 그때 그걸 보면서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그래서 이제 서점에 가서 탁명환 소장님이 그동안 썼던 기독교 이단 연구 시리즈 네 권을 다 샀어요. 다 읽어봤어요. 그 보니까 정말 우리 주위에 너무나 많은 이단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이 씨비에스에서 보도한 거를 이렇게 이제 한번 캡처를 했어요. 보니까 이제 뭐 천구백십칠 년, 이게 이단이 계보의 계보. 천구백십칠 년 정도교라는 거로 시작해서 뭐 한 에녹, 남방 여왕, 뭐 이름도 희한하죠. 이렇게 해서 이제 쭉 내려왔는데, 자, 먼저 우리가 이제 그 이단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이제 한문부터 이제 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아, 앞에서 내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여기 이단, 다르리 끝단이잖아요. 다르리 끝단. 처음에는 교회 같아요. 다 교회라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교회라고 해서 더 왔는데 보니까 끝이 달라. 끝단이에요. 끝단. 끝은 뭐예요? 교주의 개인적인 여러 가지 그런 걸 가지고 만든 가짜 교회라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같은 줄 알았는데 들어가 보니까 끝이 다르더라는 얘기예요. 그게 이제 이단이라는 한문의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어디 가서 배워오는 거예요. 다 이렇게 배워와요. 그래서 이게 아주 아주 천구백십칠 년대 옛날 얘기니까 우리가 이제 잘 모르는데, 이제 조금만 내려가면 이제 우리가 알던 사람들이 나와요. 어디 나오냐면 여기서 이렇게 배워가지고, 예, 배워가지고, 예, 여기 이제 문선명이 나오죠. 문선명. 통일교 교주. 지금은 죽었죠. 그 다음에 일로 가면 어디 나와요? 박태선. 이게 이제 전도관이라고요. 아, 이 사람도 이제 이 교회 장로였는데, 어, 자기가 신의 은사를 받았다 그래서 이제 이게 따로 나와서 이렇게 이단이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로 가니까 누구 영생교 조희성이라고 아마 그 중국으로 도망가고 해서 많이 뉴스에도 나왔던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문선명으로 내려가니까 뭐가 나와요? 정명석 제이엠에스라고, 예, 대학 청년들을 이제, 예, 제이엠에스라고는 단체를 만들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켰죠. 성적인 문제, 뭐 기타 등등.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유젤이라고도 한번 들어봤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니까 또 누가 나오나요? 여기 이만희가 나오죠. 이만희. 신천지가 여기 나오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제가 그 시리즈 책을 읽어보니까, 아, 이 교주라는 사람들이요, 그 머리가 그렇게 좋은 사람도 있지만 좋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그런 교리를 배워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만드는 사람도 있고, 또 그 밑에 이제 그 스태프들이 있어서 그 사람들이 만들어서 교주를 그렇게 위로 이제 세워놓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자기가 배운 것들에서 하나 차려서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일로 가면 뭐 구인회 뭐 이렇게 해서, 근데 보니까 지금 우리가 알만한 사람들 보니까 문선명도 여기서 나왔고, 통일교도 여기서 나왔고, 제이엠에스 정명석도 여기서 나왔고, 또 우리 뭐 조희성이라는 사람도 여기서 나왔고, 또 여기 뭐 이만희라는 사람도 여기 나왔고, 여기 지금 안 나온 것만 해도 수많은 이단들이 다 여기서 배워서 나온 거예요. 여기 보니까 어, 기타 독립적인 사입 이단 교파가 있는데, 이장림이라고 다미선교회는 또 자기가 독립적으로 하나 차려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유병언, 예, 세월호 사건으로 유명해진 유명, 예, 유병언 침, 이게 또 이제 구원파죠. 구원파인데 구원파가 또 이렇게 몇 개가 있어요. 박옥수, 지금 뭐, 에, 코로나 때문에 좀 덜하지만 전에 이제 뭐 잠실 뭐 체육관 뭐 어디서 뭐 박옥수 뭐 성경 집회한다고 막 포스터 나오고 광고 나오는 데가 여기에요. 이런, 이런 이제 또 이요한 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하나님의 교회라는 게 지금도 굉장히 많이 광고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교회가 뭐예요? 여기 이제 안상홍 정, 장길자. 그래서 지금 뭐 저도 신문에 보니까 뭐 영국에 무슨 봉사해 갖고 뭐 여왕에게 표창을 받았다고 큰 막 신문에 엄청나게 크게 광고 나오고 그러는데, 아, 사람들은 다 그러면 좋은 데인가 보다 하는데, 실제로 이 이제 이단 교회들이 이제 그런 광고를 하고, 예, 사람들을 이제, 예, 포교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음, 잘 구별을 해야지 에, 이런 데 빠지지 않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많은 또 학생들이 물어봅니다. 아, 이거 왜 이단에 왜 이런 게 있습니까? 우리가 저기 명품이 있으면 짝퉁 있잖아요. 그 짝퉁 만들어서 파는 사람한테 너희들 왜 이런 거 만들어 파냐 그러면 그 사람들 뭐라 그래요? 아, 돈을 싸게 해서 사기쳐갖고 비싼 돈 많은 거 벌어먹으려고 하는 게 짝퉁 만들어서 파는 사람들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뭐예요? 가장 쉬운 게 이단 만들어가지고 자기네들이 교주가 되고 돈과 모든 걸 다 뺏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어, 우리가 이제 짝퉁을 조심할 건 뭐예요? 짝퉁 알고도 사는 사람도 있죠. 아, 싸게 사서 그냥 명품처럼 이제 이렇게 포장하고 다니려고 하는 사람들. 그 심리 자체가 잘못된 거죠. 그런 거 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고 샀을 때 에, 에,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보상을 받을 수가 없죠. 그렇죠? 내가 이제 명품인 줄 알고 가짜를 샀는데 나중에 보면 명품이야. 그럼 어떻게 해요? 내가 속은 게 내가 잘못이니까 그걸 잘 구별할 줄 알아야 되죠. 정확하게, 정확한 매장에서 정확한 그 영수증이나 기타 등등 또 그거에 대한 품질 보증 이런 걸 다 확인하고 사야죠. 그냥 덤성 가서 좀 싸게 판다고 해서 아무데나 가서 사면 속을 수가 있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정확한 교회를 우리가 알아보고 가야지, 무조건 이제 솔깃한 얘기한다고 그냥 가면은 우리가 짝퉁을 명품인 줄 알고 사는 수가 생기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보면 악한 사자가 우는 마귀는 온 사자와 같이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잘 구별해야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좀 하나하나 한번 좀 조사해 보려고 합니다. 갈라디아 오 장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하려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러니까 이런 데 빠진 사람들이 거기에 매여 가지고 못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천지 같은 데도 한 사람을 포기하기 위해서 몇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우연을 가장한 친밀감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하고 친밀해지고, 그 사람들이 처음에는 신천지 이런 거 얘기 안 하죠. 그냥 우연히 만나서 친하게 지낸 뭐 여러 가지 방법 있잖아요. 뭐 꽃꽂이 한다, 뭐 한다, 뭐 취미생활 한다, 뭐 한다, 뭐 하여튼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그래서 나중에는 그 사람들하고 친밀감 때문에 이제 서로 떨어질 수 없는 사이가 됐을 때 이제 우리가 뭐다 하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럼 거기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친밀감으로도 못 나오고, 억압으로 못 나오고, 강급으로 못 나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우리가 그런 데서 벗어나야 되겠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제대로 알면 그런 거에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그런 것들을 좀 들어보면 뭐 이상하다, 영적으로 뭐가 안 맞다라는 것을 금방 알죠. 그러나 처음엔 초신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잘 모르니까 아, 그런 얘기에 그냥 솔깃해 넘어가는데, 우리가 다 조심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부터 우리는 얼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가 있고 대적하고 이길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상 백목사의 시사 브리핑이었습니다.